자, M스포츠 같지만 엠오공아이입니다. X seven M50i 이십일 년식이고요. 외장 컬러 화이트에 이게 타르투포. 화이트 타르투포 가장 많이들 찾으시죠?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도 아직 계약이 안 됐으니까 제가 전화를 주시면 원하시는 컬러로 좀 출고를 빨리 해드리거든요. 저한테 출고 받으신 분들은 모두 다 만족하셔가지고 좀 빨리 드리고 원하신, 원하는 컬러로 아니면 본인이 타협해서 출고를 받으시든가. 좋습니다. 엑스 세븐 엠오공아이. 아이고.